네, 배우 본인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연소 역할을 맡은 이상홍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형제의 밤에서 이수동 역할을 맡은 이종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형제의 밤에서 맡은 <laughs> 캐릭터에 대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네, 형.
다 됩니까?
네.
적어왔어. 제가 맡은 연소라는 캐릭터는요, 첫 번째, 표현은 잘 못하는, 마음을 이렇게 잘 표현은 못하는데 속에는 되게 따뜻한 게 있는 그런 캐릭터고요. 가족을 이렇게 지키고 싶어요. 가족에 대한 집착도 있고 가족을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얘한테 굉장히 지기 싫어해요. 얘한테 지는 걸 되게 싫어하고요. 그리고 제가 주먹을 좀 써요. 이 인물은 주먹을 좀 쓰고 굉장히 무식해요. 무식하고 영어에 대해서는 막 발끈발끈하고요. 그리고 극 중에 이제 제 여자친구에 대한 얘기를 보면은 사랑에 있어서 되게 서툰, 처음에 했던 얘기랑 똑같겠지만 그런 인물인 것 같아요. 굉장히 찌질하고 그렇습니다.
예, 수동이는요. 일단은 현실 감각이 좀 없어요. 그래서 대학교도 자수 만에 가고 언론고시도 매일 낙방하고 또 소심하고 진짜 찌질하고 자격지심도 있고 굉장히 시니컬하기도 하고 좀 신경질적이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 안에 상처가 있고 따뜻함이 있는 아이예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굉장히 또 한편으로는 또 가족에 대한 분명히 애정이나 이런 것도 있고 엄마에 대한 사랑도 있고 그래서 보시면 아마 조금 가여운 아이, 예, 그럼 다 이해가 되실 겁니다. <laughs>
연극 형제의 밤의 관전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형제의 밤은 한 번 보셨다고 생각하고 이게 전부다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에요. 이거는요, 저희가 일부러 다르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저희는 같은 것을 바라보고 쭉 가고 있는데 이 둘의 맛과 우리 중기네 요한이 그리고 또 성일이 용이 이 팀 원철이 오율이 이 페어마다 맛이 다 달라요. 일부러 다르게 하려고 하지 않아도 그냥 다른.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공연을 보실 때 한번 보시고, 아, 이 팀은 이런 맛이 있네? 그럼 저 팀은 또 어떨까? 또 저 팀 또 보시고. 그래서 관전 포인트가 이렇게 하나가 아니라 각 팀마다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보고 또 보러 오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또 페어가 중간에 또 바뀐 수가 있어요. 제가 말 이렇게 하다가 종현이랑 하다가 페어가 또 바뀌면은 또 새로운 맛이 난단 말이죠. 아, 그래서 또 보고 또 보고 계속 양파처럼 이런 관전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객 형제의 밤을 보러 오실?
뭐야, 종현이 얘기해야 되는데?
아유, 얘기
아, 네. 아니요. 얘기하셔도
관전 포인트.
같습니다. 예, 이하
아니, 말하셔도
얘기해.
동문입니다.
됩니다. <laughs> 네, 네. 연극 형제의 밤에, 뭐 형제의 밤을 보러 오실 관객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네, 저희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잘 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laughs> 실망시키지 않을 거예요.
잘 해야 됩니다. <laughs>
<laughs> 네, 꼭 보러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연이 4월 1일부터 6월 중순까지 하는데 뭐라 이렇게 이제 봄이 되잖아요. 봄날처럼 이렇게 봄 햇살처럼 이렇게 따뜻하고 이렇게 봄바람처럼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간질간질하는, 그러면서 이렇게 웃음이 나오는, 그러면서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계절과도 잘 어울리니까요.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보고 또 보고 계속 오셔야 돼요.
네, 여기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다시 자, 시작.
꽃피는 왜 동시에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까먹었어. 맞아. 자, 시작. 꽃피는 봄 형제의 밤 많이 보러 오세요.
꽃피는 봄 형제의 밤 많이 보러 오세요.
좋아, 좋아. <laughs> 오케이.